네, 안녕하십니까, 역행록입니다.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서 지금 영상을 켰고요. 지금 여기는 우즈베키스탄 사마르칸트라는 도시에 제가 지금 잠시 머물면서 편집을 조금 하고 있습니다. 어제 제가 장염, 아니면 식중독 어쨌든 아파가지고 많이 좀 홀쭉해졌습니다. 갖고 있는 약으로 어떻게 해보려고 했는데 안 돼가지고 약국 갔다 와서 조금 회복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거는 지금 제가 업로드하고 있는 영상들이 라오스에서 여행했던 거를 하고 있습니다. 그게 작년 12월, 올해 1월 영상들이거든요. 그래서 쉽게 말해서 약 10개월 정도의 지금 갭이 차이가 납니다. 현실과 지금 올라가고 있는 라오스 영상이 그 부분에서 조금 그 누구보다도 제가 안타깝게 생각하고 있고요. 처음에 누가 다 잘 하겠습니까? 오래전부터 봐왔던 구독자분들과 제 지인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세계 여행을 가기 위해서 대리운전 하는 영상을 찍어서 올리는 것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채널도 바꿨고 베트남 영상까지는 올리고 이제 채널을 바꿔서 캄보디아 영상부터는 지금 채널에서 올리고 있고 이 갭을 줄여 나갈 겁니다. 영상 편집 속도도 굉장히 많이 붙었고요. 그리고 노하우도 많이 생겼고 많이 따라잡을 거니까 그때까지는 조금 이해해 주시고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새해를 맞이해서 불꽃도 쏘고 이런 영상들이 있습니다. 이 자식 대체 언제 영상을 올리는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혼란스러워 하시는 분들 계실까봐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릴 게 있는데 동남아 여행할 때는 조금 다큐적인 부분이 조금 강했다면 중앙아시아 여행은 조금 다르게 하고 있습니다. 너무 제가 너무 진지하게 했던 것 같아요. 제 본래의 모습이 조금 재미난 모습이 조금 있는데 그런 것들을 다 제껴버리고 너무 정보 위주로만 했던 것 같아요. 라오스 다음 편에 올라올 몽골 영상부터는 조금 그나마 조금의 재미를 더한 영상이 올라갈 것 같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또 하나 제가 말씀드릴 게 있는데 제가 다이렉트로 1년, 2년씩 이렇게 여행을 하는 게 아닙니다. 저는 한 4개월 정도 여행을, 그러니까 한 대륙, 한 파트 이런 식으로 한 대륙을 한 4개월 정도 잡고 여행을 하고, 그리고 한국에 돌아와서 한 4개월 정도 또 한국에 머물면서 또 있다가 또 4개월 지나서 여행을 갑니다. 쉽게 말해서 4개월 여행, 4개월 한국, 4개월 여행, 4개월 한국 이런 식으로 제가 최소한 2년은 해볼 생각입니다. 유튜버를, 여행을. 한국에 있는 4개월 동안 뭘 하는지 궁금하실 수도 있는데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제가 이제 어머니가 혼자 계십니다. 어머니가 나이가 굉장히 많으세요. 그리고 엄청 건강하게 막 많으신 것도 아니고 또 그렇다고 해서 막 엄청 나쁘게 그런 것도 아니고, 그래서 제가 그 엄마랑 약속을 했거든요. 4개월 단위로 왔다 갔다 하겠다. 뭐 4개월 동안 한국에 있는다고 해서 엄마를 뭐 극진히 모시고 뭐 그러진 않지만 저 나름대로 저도 네, 그렇게 해야 마음이 편할 것 같고, 엄마도 뭐 잘해주지 않는 아들이지만 옆에 있는 게 또 그 4개월 동안은 또 괜찮지 않을까 해서 그렇게 하는 겁니다. 사실 저번 4개월에는 제가 뭔가 많이 몰랐어요. 동남아 여행 끝나고 들어오면서 아, 나 이번 4개월에 다 끝내야지 하고 들어왔는데 이게 어마어마한 거예요. 영상 양이. 일주일에 하나 업로드 하는 걸 꼭 지켜야지 했는데 그거는 꼭 지켰거든요. 진짜 매주 매주 업로드는 했습니다. 6일에서 7일 사이 간격으로. 근데 제가 찍은 영상들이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더라고요. 어쨌든 그런 것도 다 보완하면서 지금 여행하고 있으니까 조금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 제가 이 영상에서 드린 말씀은 꼭 지키도록 할 테니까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좀 잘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구독자 300명도 안 되는 놈이 무슨 이런 영상을 찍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지금 저는 진짜 한 분 한 분이 너무 소중하기에 이런 거 하나하나 다 말씀드리고 싶고, 사실 제 성격이기도 하거든요. 덩치에 안 맞게 굉장히 꼼꼼합니다, 제가. 여튼 오늘의 고해성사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내일 당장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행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행 영상에서 뵙겠습니다.